안녕하십니까. 호텔 연회관리론의 정삼권입니다. 시간은 어, 행사를 하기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현수막인데, 이 현수막은 이제 그쵸, 어, 가로 세로로 어, 간단하게 만들어서 뭐 홍보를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현수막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명찰과 명패라고 보시면 되죠. 어, 그래서 그게 이제 물론 명찰과 명패에는 회의용이 있고, 그쵸, 연회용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메뉴 카드, 어, 지금 사진에 있는 것처럼 메뉴 카드를 이렇게 개인별로 어, 하나씩 인쇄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테이블 한 세, 세 개 정도를 세워놔서 어, 두 사람씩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메뉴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청장을 어떻게 할 건지를 어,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 중에서 주최 측에서 준비해오는 뭐 명찰도 있을 수 있고, 초청장도 그쵸, 주최 측에서 뭐 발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먼저 협의하지만, 그러나 호텔 측에서도 몇 가지 주최 측이 준비하는 것도 있고, 그쵸, 호텔 행사를 협조하는 면에서 해는 현수막이죠. 우리가 현수막을 어, 배너라고 어, 칭합니다, 영어로. 그러나 또 우리가 어, 플래카드, 어, 플래카드인데 어, 우리가 발음을 좀 세게 해서 우리나라는 플랜카드라고 많이 하기도 하죠. 그래서 누가 들으면 플랜카드라고 하는데 사실은 발음이 플래카드고요. 아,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제 광고 현수막을 배너라고 칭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수막의, 즉 어, 배너의 중요성은 그저 모든 행사의 공식적인 행사를 알리는 알림판으로죠. 그래서 이 알림판이 어떻게 보면 행사의 어, 중요한 얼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얼굴이기 때문에 중요한 게 어, 명찰도 그렇고 이 문구에, 문구인데 문구 형식은 이제 좀 이따 이야기를 해드리겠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쵸? 영어 같은 경우는 스펠링이 틀린다든지, 그죠? 어, 그 다음에 또 한문 같은 거는 부수를 어, 다르게끔 해서 비슷한 게 많거든요. 이제 그런 글씨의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어, 꼭 이거를 플랜카드를 만들기 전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그죠? 어, 출력을 하기 전에 또는 인쇄를 하기 전에 꼭 담당자한테 최종 문안을 어, 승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걸 어, 습관화되는 것이 좋죠. 그래서 최소한 인쇄하기 전에, 어, 현수막을 만들기 전에 그 문구를 출력을 해서, 또는 요즘에 이제 이메일이나, 그죠? 어, 뭐 에스엔에스로 어, 쉽게 보낼 수 있으니까 즉시 승인을 받아보는 게 더 중요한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현수막의 문안의 구성을 보면 크게 여섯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어, 첫 번째 이제가 뭐냐면 이런, 어, 현수막들은, 어, 행사명을 정확히 써줘야 되죠. 어, 그래서 행사명이 무엇인지, 그래서 멀리서도 금방 내가 이 호텔을 방문해서, 그쵸, 어, 연회 어, 온 목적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찾아가요. 그래서 멀리서도 보면 그 글씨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래서 행사가 누가 주최를 한 것이 뚜렷하게 나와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걸 이제 주제라고 그러는데, 그 행사명 또는 주제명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어, 나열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주최자가 누구인지, 그죠? 어, 그래서 어, 주최자뿐만 아니라 또, 어, 우리가 배운 주관자, 주관자가 누구인지, 그죠? 어, 그 다음에 또는 협찬자, 서포트 해주는 협찬이나 후원자가 누군가도 같이 꼭, 어, 빠트림 없이 물어봐야 되고, 그쵸? 또는 뺄 수도 있고, 어, 또 싫어서 후원자 같은 경우는 그걸 쑥스러워서 빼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다 입력해주면 좋죠. 어, 그 다음은 장소예요. 어, 그래서 장소가 매우 중요하죠. 몇, 몇 층인지, 그죠? 어, 일 층인지 이 층인지 이런 것들도 매우, 매우 중요하게 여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죠. 그죠? 날짜와 요일, 시간은 매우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여섯 가지가 빠지지 않도록 문구를 작성해서, 어, 그렇죠. 어, 사전에, 어, 주최측과 빠짐이 없는지, 글자가 틀리지 않는지, 또는 글자 크기라든지 색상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 등등을 어, 출력하기 전에 파일로 만들어서 담당자하고 꼭 상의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열, 이 배열이 있고 삼 배열이 있죠. 그런 띠 현수막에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 배열이죠. 그래서 행사명과 이제 일시가 정확히 되어 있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도 이 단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일시가 또는 장소 또는 행사명, 어, 이런 것 등등을 정확히 해, 해주는 것이 어, 중요하고, 또 전례는 즉 전년도하고 비교를 하면 더 좋죠. 그래서 전년도에는 이렇게 했고 또 금년에는 새롭게는 이렇게 됐다는 이런 약간의 히스토리도 갖고 있으면서 해주면 좋죠. 왜냐하면 또 민감한 데는 글자체 자체가 로고일 수도 있고, 그죠? 또 글씨 색상 자체가 그 회사를 상징하는 또는 그 집단을 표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색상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명과 일시를 나타내는 이 배열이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좀 삼 배열이죠. 그래서 어, 행사와 어, 또 일시와 또 장소 등등을 어, 나타내고, 어, 두 번째 있는 플랜카드는 그죠? 어, 주관하는 것과 협찬한 업체들까지도 어, 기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가 되는 거는 오타가 있는지 없는지를 항상 신경 써야 되고, 특히 외국어 같은 경우는 그죠? 영어라든지 눈이 잘 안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보기에는. 그래서 여러 사람한테 음, 검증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무대 장치하는 어, 배너 같은 거 있죠. 그죠? 보면 크게 요즘에는 그죠? 크게 인쇄 이게 어, 현수막 제작하는 것이 과거에는 어려웠지만 지금은 장비들이 좋아져서 그죠? 어, 자주 쓰는 호텔에서는 호텔 내에 어, 이거를 현수막을 직접 프린팅하는 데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무대에다 그죠? 크게 스크린 대신 하는 경우에 어, 배너 어, 현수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특히 재밌는 게 요즘에는 뭐 돌잔치라든지 또 어르신들의 잔치할 때도 사진을, 그죠? 기록 사진을 넣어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처럼 지금 사진처럼 어, 앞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그죠? 어, 세로형도 있고 크게 되어 있는 가로형도 있고, 그래서 이 가로형과 세로형을 어떻게 배분을 해서 하는 건지를 잘 어, 조화를 이루도록 어, 설치하는 것이, 지금 이런 거는 이제 돌잔치형 그죠? 어, 배너죠. 이건 이제 아주 심플한 건데 요즘은 이거보다 더 다양해요. 그래서 뭐 흔적을 어, 사진을 더 넣어서 한다든지 그런 이제 기념적인 형이 있고, 그래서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이제 병풍형이라고 합니다. 병풍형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물론 여기에는 지금 배너는 없죠, 그죠? 그래서 돌잔치나 또는 어, 팔순잔치에서는 어, 앞에 음식과 더불어서, 그죠? 과거에는 이게 이제 어, 모형 음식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모형 음식보다는 실제 음식을 어, 이용하는 경우가 어, 그러니까 실무 실제로 어, 실제적인 거죠. 왜냐면 그 어, 모형적인 것도 빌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 리스료가 나가죠, 사실. 그래서 그러기보다는 요즘에는 현실적으로 하고 대신 양옆에 이렇게 이제 꽃, 어, 꽃을 이제 음, 대신 어, 진열해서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꽃은 이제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모양도, 그죠? 어, 고희연인데 어, 여기도 과거에는 앞에 음식들이, 그죠? 못 먹는 장식용 음식인데 지금 보면 다 실제로 먹을 수 있는 음식과 꽃으로 대부분 장식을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찰과 명패죠. 어, 그래서 명찰과 명패 중에는 어, 여러 가지 명찰을 영어로 보면 여러 가지로 사용합니다. 사실 name card 또는 뭐 비즈니스 카드, 명함은 이제 비즈니스 카드라고, 또 방문객들의 표찰은 비지, 어, visiting card, 그 다음에 신분증 명찰 같은 경우는 아이디 card, 아이디는 이제 identification이라고 해서 아이디 card, 신분증, 뭐 공무원 신분증, 신분증, 학생증 뭐 이런 것들도, 그죠? 학생증은 되게 또 name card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성인이 되면은 신분증을 아이디 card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텔의 장, 좌석 카드라든지 또는 몇 번 번호 카, 장소를 나타내는 카드를 이제 place card라고 합니다. 또는 명패, 회의식의 명패를 또 place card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카드의 단어가 어떤 환경에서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그죠, 달라지죠. 그래서 어, 특히 이런 이제 제복에 있는 것 있는 것도 하나의 명찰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직원들의 어떤 어, 실제적인 어, name card고, 그죠? 명찰이고 어, 실제적으로 이제 연회장이나 이런 준비해야 될 거는 명함이죠. 명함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 명함도 그 회사의 독특한 로고나 색상, 글자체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지만 명함을 항상 어, 호텔리어들은 몸에 지니고 있어야 됩니다. 어, 빠뜨린 경우가 있는데 그것 또한 예의가 아니죠. 이제 이게 이제 실제적으로 방문하는, 그죠? 어, visiting card죠. 그래서 이것도 형태가 여러 가지예요. 그죠? 이건 이제 어, 조금 전에 보여드린 어, 방문은 자주 사용을 하니까, 그죠? 일회성이 아니고 이거는 어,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그냥 아티 그 플라스틱용으로 하는 거고, 지금 보여드린 이제 빨간색의 아이디 카드는 이건 이제, 그죠? 어, 비닐용으로 해서 수시로 안에 종이를 꼈다 뺐다 하는 경우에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목에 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형태도 다양하게 어, 이루어지고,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죠. 그죠? 어, 이건 이제 회의할 적에 회의할 place card죠. 어, 장소 카드라고 해서, 그죠? 음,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렇듯 명찰은 어, 왜 달아야 되느냐면 당연히, 그죠? 어, 구면인 사람도 있지만 새로운 어, 초면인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죠? 리셉션, 칵테일 리셉션이라든지 이런 어, 블랙 타임에 있어서 어, 다양한 사람들과 어, 인사를 나눌 때 명함도 필요하고, 그죠? 상대방이 누군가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래서 name card나 아이디 카드는 좀 글자가 컸으면 좋겠어요. 글자가, 그죠? 어, 왜냐면 또 연세 드신 분들은, 그죠? 철자가 잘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네 분들한테 보이기에는 명찰뿐만 아니라 명함도 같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명찰을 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어, 또한 그 명찰을 다는 것 중에 하나는, 그쵸, 소속과 뭐 직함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름도 중요하지만 소속이 어디 부서인지, 그죠? 어, 자기 업무에 따라서 연회하는 연회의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래서 꼭 명찰을 달게끔 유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또 진행자가 있어요. 스태프죠. 스태프과 또, 어, 또 구성원들과 이런 거는 좀 약간 제복이나 색상을, 명찰 색상을, 바탕색을 바꿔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태프에게 또 어, 진행자에게 요구사항 또는 질문사항들을 하기 때문에 명찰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형태는 크게, 그죠? 가슴에 다는 집게형이 있고, 목에다 다는 이제 목걸이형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집게형이 있고, 그죠? 어, 다양한 목걸이형이죠. 어, 정사각형도 있고 직사각형도 있고. 근데 이제 이렇게 두 번째는 스태프라고 되어 있죠. 그죠? 이런 또는 게스트라고 되어 있고, 그죠? 직원이라고 되어 있고, 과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뒷면에는 여러 가지 용도로 씁니다. 식권을 주면 또는 주차권을 주면 그 뒷면에다 갖고 있다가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 뒷면에는, 그쵸, 일정을 간단하게 해서 어, name tag과 어, 명찰과 함께 해서 어, 자료와 이제 접수를 받죠. 그죠? 회원이면 회원 접수를 받아서 그럴 때 이런 명찰과 관련된 주차권과 또 스케줄표를 같이 이렇게 명찰에다가 같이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서도 명패 어, 종류에는 크게, 그죠? 어, 회의용이 있고 어, 이제 연회용, 식탁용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회의를 할 때의 명찰도 있고 명패도 있고, 그죠? 명찰은 다는 거고 명패는 책상에다가 책장 어, 탁자 위에다가 놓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건, 이런 명패의 종류가 있고, 또 연회에서의 또 명패는, 그죠? 공동 명패도 있고, 어, 그죠? 그 다음에 앞에 어, 식탁에다가 어, 놓는 어, 명패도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명패 크기는 뭐 정해진 건 아니지만 이제 회의용과 식당용이 이렇게, 그래서 회의용이 더 크죠. 사실은 어떤 면에서 좀 크게. 식당용은 어, 이 면적이 작기 때문에, 그죠? 어, 원탁일 경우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가로를 작게 만드는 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소속과 이름만 간단하게 한다든지, 그죠? 어, 하는 것이고. 아, 또 이게 영어 같은 경우 first name과 last name 이거를 좀 잘 구별을 해야 되죠. 그래서 어, 여기 지금 홍길동 했잖아요. 홍이 last name이에요. 그죠? Family name이잖아요. 그래서 family name을 어, 앞에다 놓으려면 이렇게 홍하고 컴마를 찍는 것이 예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길동 홍이잖아요. 그러면은 길동 홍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래서 아, 홍이 family name, 즉 last name이구나, 그죠? 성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대부분 동양은, 그죠? 어, 정삼권 그랬을 때 어, family name을 어, 앞에다 놓는 거죠. Last name, 그죠? 어, 그런데 영어는 이렇게 우리나라식으로 만약에 어, 한다 그러면은 성을 앞에다 어, 써주고 컴마를 찍는 것이 일반적이다 라고 어, 이것도 외국인 손님한테 주최측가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라이 last name과 어, family name 어, 이거를 어디다가 어떻게 하는지를 좀 어, 문화에 따라 동양이나 유럽이나 미주나 다르니까 좀 어, 여쭤보고 어, name tag 명패뿐만 아니라 어, 명찰을 만들 때도 어, 상의를 해서 명찰을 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크게 보면, 그죠? 어, 명패, 연회식 명패는 이제 이름이 있고 위에 이제 소속이 있을 수도 있고 밑에가 소속명을 넣을 수도 있죠. 어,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이건 선호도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 소속을 위에다 놓죠. 그죠? 근데 또 외국인은 밑에다 놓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보고, 또 직함도 어, 홍길동하고 어, 직함을 넣는 경우도 있고 직함을 앞에다 놓고 홍, 직함 먼저 들어오고 홍길동 넣는 것도 있죠. 그래서 이것도 구조 역시도 어, 물론 개의치 않은 데는 괜찮지만 이걸 또 중요시 여기는 경우에는 항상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것도 같은데 앞에다가 이제 직함 대신에 그냥 미스나 미스터만 넣는 경우가 있죠. 외국인 경우. 어, 그래서 미스인지 미스터로만 구별을 하고, 그 다음에 길동 홍. 어, 그죠? 영어로 잘 됐네요. 그래서 길동 홍 돼 있고, 아니 홍을 앞에다 하면 홍, 컴마 길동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아, 되게 이게 이름이 예민해요. 왜냐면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외국 가서 태극기가 국기가 어, 반대로 걸려 있다든지 좀 색상이 잘못됐다든지, 또 자기 이름도 그쵸? 다른 건 안 보여도 자기 이름은 눈에 띄거든요. 그래서 자기 이름이 조금이라도 철자라든지 이름이 컴마라도 틀리면 약간 서운하죠. 서운해. 그죠? 그 다음에 홍길동. 그죠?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되게 쉬운 거면서도, 그죠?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서로 어, 직원간에 보여주면서 어, 하는 것이 좋고, 항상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보면 빨리 체인지를 해줄 건가를 네, 연구해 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명패의 문안 작성인데, 어, 그래서 영문식의 명패죠. 소속을 이제 소속과 이름을 밑으로 놓을 수도 있고 위로 놓을 수 있다는 한 예입니다. 반대죠. 어, 이거는 소속과 이름을 어, 상단에다가 넣고 밑에다가 이제 이름을 넣은 거죠. 참 어, 이름이 외국인들은 되게 길어요. 그죠? 어, 그래서 무조건 맨 끝에 있는 것이 챔벨이라는 어, 그룹 이름이에요. 사실은 성이죠. 성. 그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패식인데, 명함식인데, 그죠? 회의식의 명패는, 그렇죠. 우리나라는 위에 소속을 나타내주고 밑에는 직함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성함을 넣어주는 거죠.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통연구국장, 연수국장, 홍길동, 그죠? 명패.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어, 메뉴 카드예요, 카드. 그래서 메뉴 카드는 당연히 이제 호텔마다 약간 다르죠, 그죠? 어, 그래서 인쇄물로 어, 이제 어, 찍는 경우도 있고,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여기처럼 간단하게, 그죠? 음, 접시 위에, 메인 접시 위에다가 일 인용으로 이렇게 놓는 경우가 음, 일반적이에요, 사실은. 아, 근데 좀 일회성이기 때문에 이것도 보고 나서 참 이게 처리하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가서 이 종이를 봤어요. 어, 그러면 이 종이를 어떻게 합니까? 구겨서 호점에 <laughs> 넣을 수도 없고, 그죠? 접시 밑에 놓을 수도 없고, 앞에다가, 그죠? 어, 커피잔 앞에 있잖아요. 건너편에. 그래서 거기다 놓기도 좀 애매하죠, 사실은. 이게 이제 단점이에요, 사실. 근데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다음 음식 뭐가 나오냐 모르는 경우 있어. 궁금하고 물어보기도 그렇고. 어, 저는 이거를 글씨가 보이게끔 반을 접어서 어, 접시 밑에다 놓습니다. 그럼 접시가 안 미끄러워진다는 장점도 있고 저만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호텔에 가서 만약 이런 메뉴 카드가 있으면 반을 글씨가 보이게끔 접어서 반을 접어서 이제 메뉴 접시 밑에다 놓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그죠? 어, 우리가 좀 고급 레스토랑에 가면 반 접는 판식으로 돼 있는 거죠. 이거는 대부분 이제 서, 세워져 있기도 해요. 호텔 네 개 정도 어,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내놔서 어, 메뉴의 그 차례가 나오죠. 어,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는 이제 그 호텔에 어, 밖에 마케팅 하시는 분과 이런 분, 에프앤비에 계시는 분들이 협의하여서 심플하게 하는 거죠. 저는 좀 이제 국제화가 된다면 이런 글씨만 있잖아요. 텍스트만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좀 그림하고 같이 연계하는 방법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 생각은. 저라면. 그죠? 아, 물론 칼라라는 게 인쇄하는데 비용이 좀 들겠지만, 아, 그래도 호텔인데, 그죠? 물론 일용이지만, 어, 그래서 좀, 어, 영어, 이게 지금 한국 사람이 한, 뭐, 이렇게 여, 어, 영어하고 한국어가 있으니까 다행이지, 없는 경우는 좀, 어, 그림을 좀 넣어서 이쁘게 하면은 글씨를 모르는 사람도 있을 때, 그죠? 어, 이해가 쉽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메뉴 카드의 수량은 테이블당 뭐 서너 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있는 경우도 있고, 그죠? 또 개인당 하나 한 대 있는데, 이렇게 또, 어, 여기는 이제 이렇게 name이 앞에 있으면서, 그죠? 어, name이 메인 접시에 있으면서, 그죠? 어, 메뉴 카드가, 그죠? 어, 커피잔 뒤에 있는, 그죠? 이건 대부분이 또 이렇게 넣는, 그죠? 어, 경우가 어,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귀엽네요. 그죠? 이게 아마 결혼식의 세팅인가 봐, 메인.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 어, 아버님, 어머님, 그죠? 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럴 수도 있고, 그죠? 여기 같은 경우도, 어, 여기는 이제 메뉴가 일 인당이네요. 그죠? 일 인당으로 메뉴 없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청장인데, 그죠? 초청장은 대부분이 주최측, 아까 name tag도 그렇고, name tag하고 이 초청장은 대부분이 호텔에서 준비하기보다는, 그죠? 주, 주최 측에서 미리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신 이제 도와줄 게 뭐가 있냐면, 그죠? 어, 약도라든지, 호텔의 위치라든지 이런 이제 거를 이제 주최 측에다가 협조를 해주면 그 주최 측에서 그걸 참고해서 위치라든지 지도라든지 이런 것 등등을 같이 어, 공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초청장으로는 뭐 여러 가지 어, 행사, 연회 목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쵸. 행사일로부터 약 이 주 전에 전후로 발송을 해서 회신을 받아서 참석 인원을 정확히 이제 갖춰야 되기 때문에 초청장이 사전으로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회신 요망을 꼭 어, 문구에 초청장에 넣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끔 초청장에 약어로 알에스브이피라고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어는 그죠? 어, Répondez s'il vous plaît라는 약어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full name과 더불어서 이 약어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아, 회신을 요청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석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간단하게 어, 오케이 사인을 어, 아니면 어, 캔슬이라고 no thank you라고 해도 됩니다. 여러 가지로 어, 불참을 음, 했을 시에는 꼭 불참 통보를 해주는 것이 좋은 어, 초청 문화에서 어, 좋은 매너라고 보시면, 그래서 초청 이제 해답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는 뭐 요즘에는 이제 통신이 발전이 돼서, 그죠? 요즘에는 초청장도 많이 안 보내죠, 사실. 이제 확정된 분들에게만 아, 좀 퀄리티 높은 뭐가 있어요. 또 그러니까 딱 제한된 사람만 하게끔 이 초청장만이 있어야 들어오는 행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는 초청장을 정식으로 보내서 그 초청장을 가진 분만 입장을 하게끔 하는 거죠. 그죠? 그럴 때 이제 이런 초청장도 또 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으로 이 외에도 사실은 어, 준비할 게 사실은 많이 있죠. 어, 우리가 현수막이나 명패나 카드뿐만 아니라 이제 주최자가 요청한 사항들이 있죠. 뭐 사회자를 좀 어, 흥을 돋구고 그냥 특수한 사람들을 또 이걸 좀 방송, 그쵸, 뭐 A급, B급, C급인데 그러니까 이제 비용 문제죠. 어, 그래서 어떤 사람 요구하는지를 이제 따라서 뭐 준비를 잘 해야 되고, 또 그 외에도 간단한 거지 뭐 음식이라든지 특별히 요구하는, 그죠? 다음에 이제 얼음 조각이라든지 이외에 외주를 어, 로서 호텔 내에서 해결보다는 외주 물품들을 주최자가 요청한 사항들을 빠짐없이 그저 도착하게끔 최소한 하루 전에 점검 더 다 들어가야 됩니다. 사실 무엇이 있든지 간에 하루 전에 업무에서 어, 점검을 해서 그 다음날 몇 시에 어느 장소에 딱 어, 도착이 되는지를 어, 재점검하는 것이 사실은 연회나 또는 어, 행사에서 어, 사전에 준비할 마음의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호텔에서도 어, 행사 전날 어, 팀별로 회의를 당연히 하죠. 그래서 내일의 행사에 대해서 어떤 거 주의사항, 주의사항 다 체크를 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빠진 게 있는지 담당자들은 어, 굉장히 어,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것이 어, 그쵸, 지배인으로서의 어, 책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하고 그쵸, 행사의 사전 준비를 필수적인 간단하면 어, 간편하면서도 어, 준비사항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 우리가 크게 네 가지에 대해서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준비를 잘 돼 있는 행사는 음, 괜찮은데 좀 살짝, 그죠? 그러려고 한 것이 아니라 아, 준비를 뭐 바쁘다는 핑계는 안 되죠. 그죠? 바쁘다는 뭐 하에 깜빡했다는 하에 뭐 이런 <laughs> 경우가 실수가 <laughs> 없잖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어, 안 이어지도록 철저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